몬트리올에 소설을 쓰며 학교에서 프랑스어를 가르치는 로렌스가 살고 있습니다. 이런 로렌스에게는 미래도 함께할 수 있는 여자친구 프레드가 있습니다. 프레드는 남자친구 로렌스의 30번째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뉴욕행 비행기 티켓을 준비합니다. 그러나 로렌스는 전혀 예상치 못한 대답을 합니다. 자신이 여자라고, 자신은 남자로 잘못 태어났고 남자의 몸이 너무 싫다고, 그동안 말하지 못한 숨겨왔던 비밀을 털어놓습니다. 그리고 남은 일생은 남자가 아닌 여자로 살고 싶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게이는 아니고 여전히 프레드 너를 사랑하고 앞으로도 함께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프레드는 이제껏 이를 숨기고 자신에게 거짓말을 한 로렌스에게 큰 상처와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로렌스에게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하며 잠시 이별을 고합니다.
자비에 돌란은 로렌스의 내면적 여성성을 상징하는 여러 복선을 영화 초반부터 보여주었는데 특히 손톱에 낀 클립으로 연출한 이 장면은 정말 예술적입니다.
로렌스의 충격적인 고백을 듣고 프레드는 이별을 결심합니다. 하지만 이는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프레드는 자신마저 돌아서면 로렌스는 혼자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자신이 사랑한 남자이기를 거부한 로렌스이지만 여전히 사랑하고 있는 로렌스를 자신이 곁에서 지켜주고 싶기에 다시 로렌스를 사랑하기로 합니다. 프레드는 여자이기를 원하지만 남들의 시선이 두려운 로렌스를 응원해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로렌스는 처음으로 여장을 하고 학교로 출근합니다. 떨리는 첫 출근. 너무 떨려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던 로렌스이지만 오히려 아무렇지 않게 대해주는 학생들 덕분에 이겨내기 시작합니다.
여장을 하고 첫 출근을 한 로렌스를 응원하기 위해, 그리고 여자로서의 시작을 축하하기 위해 프레드는 가발을 선물합니다. 로렌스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자신이 여자라고 성 정체성에 대해 고백하는 남자친구를 위해 진심을 다해 노력하는 프레드의 진심 어린 마음을 엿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프레드는 여자가 되고 싶어하는 로렌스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둘은 사랑을 이어나갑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들에게 차갑기만 합니다. 그들의 친구도 주변의 시선도 그들의 사랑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계속 여장을 하고 출근하는 로렌스는 결국 학부모들에게 반발을 사게 되고 하루아침에 직장에서 해고 통보를 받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길에서 시비가 붙어 얻어맞기도 합니다. 이렇게 지극히도 현실적인 문제와 냉정한 세상의 시선이 로렌스와 프레드에게 향하게 됩니다. 카페에서 데이트를 하는 로렌스와 프레드의 장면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여장을 한 로렌스에게 향한 불특정 다수의 차가운 시선과 이에 대해 왈가왈부하는 카페 여주인을 향해 프레드는 거칠게 욕을 하며 화를 냅니다. 여자의 모습을 한 로렌스와 함께하는 게 점점 지쳐가는 프레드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장면입니다. 로렌스를 여전히 사랑하지만 현실이 너무 버거운 프레드는 결국 로렌스를 떠나 도망갑니다. 로렌스를 떠난 프레드는 결혼을 하고 평범한 일상을 보냅니다. 로렌스 역시 여자친구 샤를로트와 함께 있습니다. 이렇게 프레드는 자신이 원했던 평범한 가정을 꾸리고 로렌스도 여전히 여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로렌스와 프레드는 모두 자신이 원했던 이상대로 일상을 즐기는 듯 보입니다. 프레드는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던 도중에 깨진 접시를 보며 어딘가 불안한 감정을 나타냅니다. 이는 완벽해 보였던 프레드의 일상이 곧 깨질 것이라는 복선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프레드에게 로렌스의 책이 배달됩니다. 책을 읽은 프레드는 로렌스와 헤어졌던 시간 동안 자신을 지켜보고 있었고 여전히 자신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행복하다고 자부했던 프레드의 일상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프레드는 로렌스에게 편지를 보내고 그렇게 둘은 다시 만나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뜨거운 사랑을 나눕니다.
그리고 로렌스와 프레드는 블랙섬으로 떠납니다. 모든 것에 해방된 것처럼, 이 세상에 오직 둘밖에 없는 것처럼 블랙섬에서 자유를 만끽합니다. 로렌스와 프레드, 이들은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요? 로렌스 애니웨이는 단순한 퀴어 영화가 아닌 로렌스와 프레드의 10년에 걸친 지극히도 현실적인 사랑을 담은 영화입니다. 자비에 돌란만의 감각적이고 예술적인 영상미로 그린 로렌스와 프레드의 섬세한 감정을 함께 느끼고 싶다면 로렌스 애니웨이 추천드립니다.